네, 안녕하세요. 실크송인데요. 세키로랑 엘든링을 깬 사람이거든요. 저한테는 어렵지 않을 것 같네요. 실크송? 어? 당신이 실크송? 이거 뭐야? 왜 갇혀있는 거지? 실크송? 뭐야? 어디로 끌고 가고 있는 거죠? 어? 봉인이 풀렸다! 에? 1장 팔룸 팔룸. 에. 어, 뭐야? 움직여! 에. 일어났어. 아, 이걸로 움직이는 거구나. 이거 튜토리얼 없어요? 뭐야 이거? 작살, 비늘의 선율, 바늘의 선율, 질주, 공격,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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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Y 점프. 오케이. 점프를 조절할 수가 있어. 여기를 벗어나! 안녕하세요. 이끼 동굴. 찍어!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나 벌써 피가 한 칸밖에 남지 않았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 새끼야. 어떡해? 아! 잠깐, 이거 수상해 보이는데. 자! 위로 배기도 있어. 위로 배기. 따, 따. 물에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 느낌? 오, 약간 게임 디테일이 엄청난데 내가 움직일 때마다 뼈가 움직여. 요, 디테일이 상당한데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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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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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미쳤는데? 이게 나? Hey, hey, hey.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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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잠깐, 잠깐, 잠깐. 따! 어우, 씨.
아직 적응이 덜 된 것 같아요. 근데 얘 여자인 것 같은데 역해였네. 이건 뭐죠? 이끼 베리를 얻었습니다. 이거 약간 RPG 게임 같은데 이거. 그치? 야, 재밌는데 이거. 재밌는데 아직까진 재밌어. 어? 뭐예요? 괜찮으세요? 여기 있으니까 힘을 못 쓰는데? 괜찮아, 실크송. 실크송! 정신 차려요! 예? 너 갑자기 왜 그랬어? 실크송? 실크송 안 돼! 어? 내가 처음 태어났던, <laughs> 여기 내가 태어났던 데잖아. 미친 게임. 확실히 키보드로 하길 잘한 것 같아. 이게 약간 순발력이 필요한 게임 같거든요. 역기. 역기, 어? 역기를 쓰니까 피가 찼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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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역기! 저 게이지가 차면은 피를 채울 수가 있나 보네. 오, 일단 계속 가볼게요. 다시 왔습니다. 주어. 와, 오, 괜찮아. 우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잘 가요. 오, 나 좀 잘하는 듯? 여긴가? 뭔가 막혀있어. 여기에, 어? 왜 그래? 실크송! 나를 거부하고 있는 건가? 날 거부하지 마. 황폐한 예배당. 휴식. 어? 해? 야, 이거 앉아있는 거 뭔가 감성이 있네. 그쵸? 휴식은 끝났어, 실크송. 여긴 약간 그냥 쉬는 데인 것 같은데 여기도 길이 있네? 왜 날 막고 있는 거지? 여긴 뭐지? 이게 뭐예요? 보스예요? 헤! 이끼 어미. 마더? 오! 하나. 일단 패턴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돌이 떨어집니다. 셋, 넷, 피를 채웁니다. 하나, 아, 찌를 때, 둘, 아, 새끼야. 아, 뭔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뭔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하! 아, 바로, 깍깍깍!
아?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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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압도적인 재능? 내가 이긴 거야? 하, 나는 뭐지? 근데 보스를 잡았는데 뭐가 없네? 나름 첫 번째 보스였는데. 어? 괜찮아? 약간 메인 보스급은 아닌 것 같아. 어? 당신은? 누구죠? 너가 진짜 보스? 왜 이래, 왜 이래? 어? 선생님. 일어나. 내 땅에서 죽으면 안 돼. 드디어 깨어났구만. 기력은 아껴두라고. 여행자 아가씨? 예배당 하녀? 자네도 순례자인 건가? 어둠 속에 기어나와서 위대한 길을 오르고 황금빛 꼭대기를 숭배하려는. 전 순례자가 아닙니다. 제 이름은 호넷. 제 의지로 당신들의 땅에 온 게 아닙니다. 얼굴을 가린 수상한 벌레들에게 붙잡혀 강제로 당신들의 왕국에 오게 됐죠. 어? 그것들은 이 땅 정상에 있는 성체의 벌레들이야. 녀석들은 믿음에 봉사하기 위해 얼굴을 가리지. 아니면 그보다 더 거대한 존재에 봉사하거나. 그럼 성체를 찾아야겠군요. 얼굴을 가린 벌레들이 절 여기까지 데려온 이유가 있다면 그걸 알아야겠습니다.
허, 맹렬하고 억세군. 자넨 순례자의 그릇이 아니야. 사냥꾼의 그릇이지.
그럼 팔롬에 온 걸 환영하네. 사나운 여행자 아가씨. 새 목표 위대한 성체. 팔롬의 땅을 올라 왕국 꼭대기에 있는 성체로 가십시오. 우리한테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 성체로 가래. 성체에 보스가 있나 보네요. 짝짝짝. 와, 이거 야, 이런 게임 처음 해보는데 약간 배경이 아주 좋네요. 여기가 어디? 어? 뼈의 바닥. 안녕하세요. 딱 봐도 여기 쉬는 데 아니야? 휴식. 동료 순례자인가? 저 위에 신성한 성체를 향해 지금 막 위대한 여행을 시작하려는 참이로군. 전 순례자가 아닙니다. 같은 길을 여행하게 될 것 같지만 자네도 현명하게 여기 멈춰서 저 위험한 세상으로 떠나기 전에 잠시 쉬는 게 좋을 걸세. 에? 위험한 세상? 그럼 내가 이때까지 본 세상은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거야. 이 앞에 뭐가 있죠? 어? 분위기가 영 아닌데. 누구세요? 어? 내 기도를 들으소서. 내 노래를 들으소서. 왜 노래를 하고 있는 거지? 오로지 신성한 기도와 노래만이 길을 열 수 있어요. 흐흐. 당신도 같이 노래 부를래요? 자, 다른 데를 가야 될 것 같아 아직은. 뭐 들어가는 방법이 있겠지. 어이구 뭐야? 안녕하세요. 괜찮니? Are you okay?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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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오! 아! 여긴 어디지? 보스전! 보스! 보스전이 아닌데? 아니, 뭐가 또 나왔어. 다 부시면 보스가 나오나? 일단 뭔가 수상해 이거. 아이씨, 아이, 아이. 예? 예? 괜찮으세요? Are you okay? 이게 나야. 어? 진짜 보스? 이건 뭐야? 어? 안녕. 열려라 참깨. 오. 보세요. 제가 노래를 불러서 문이 열렸어요. 정말 친절한 문이야. 내가 열었는데. 여긴가? 보스가 너냐? 골수. 예. 잡몹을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해. 한 대 맞을 뻔했어, 브로. 띵. 어? 뭐야? 우와! 실수해요. 누가 노래를 부르는데? 당신이에요? 아니야. 어, 뭐야, 씨발! 날카로운 감각, 예민한 감각이로군. 당신은 누구죠?
Karkena.
비틀거리는 이상한 순례자들. 야영지에서는 온순했는데 갑자기 이성을 잃은 듯 보였다. 어둠을 향해 울부짖으며 동료 여행자들을 공격했다. 이 땅에서 지도를 만들고 있다. 원한다면 물자와 거래해주겠다. 아? 지도가 있는데요, 이 사람. 일단 지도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쪽 맞죠? 뭐가 있는데? 보스! 보스다. 보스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내가 도와줄게. 그러니까 보스 방인데 내가 아직 저 실을 자를 기술이 없네. 그쵸? 난 아직 약해. 사바, 사바, 사바. 누구세요? 조심해. 이 새끼들 갑자기 변신했네. 와, 왜? 왜 이래? 왜 이래요? 아니, 마을에선 그렇게 착하던 사람들이 여기 뭔가 있는 게 분명해. 일단 지도 사와. 골수 지도 구입.
지도! 에? 이게 지도? 뭔가 지도 같긴 해요. 네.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일단 계속 진행하죠. 지도가 있으나 마나네. 새끼, 짜, 짜. 와우. 다시 치료하고. 아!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돌진해? 얘는 다 돌진하네? 얘는 뒤로 backstep해. Backstep하고 침. 오케이, 얘는 돌진. 돌진해, 이 새끼야. 엿! 해봐, 이 새끼야, 해봐. 해봐, 이 새끼야, 해봐. 아! 아! 어떻게 내 점프할 거 알고 있는 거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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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일단 여기 함정이 왜 이렇게 많아? 함정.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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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 아. 그만하세요. 이거 뭐죠? 조사? 먼 땅의 딸이여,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으니 우리의 힘이 그대에게 엮이길. 우리 저주받은 왕국의 미래를 되찾으리라. 에? 설마 그 딸이 저예요? 엮기! 난 뭘 한 거지? 새로운 기술을 손에 넣었나? 실크창. 바늘을 앞으로 던져 공격합니다. 실크가 확장됩니다. 이렇게 기술을 배울 수 있나 보네. 한번 써볼게요. 야, 이거면은 아까 그 실을 한 번에 꿰뚫 수 있겠는데. 이거지. 바로 이렇게. 꿰뚫기! 오! 이 기술 뭐야? 한 방에 죽어버리는데. 자. 이제 한번 녀석을 구해볼까요? 히야! 한판 뜨자. 종야수. 어디서 오십니까? 오오오. 하나 한 대 때렸고. 와, 뭐야 이거? 자, 세 대, 세 대 때렸고. 오, 이 새끼 미친 이 새끼. 일단 멀리 가야 돼, 멀리 가야 돼. 괜찮으세요? 피해복, 피해복. 실. 일단 내 실 되찾고 나오세요. 이제 패턴 다 압니다. 사실 몰라요, 사실 몰라요, 사실 몰라요. 이거 어떻게 피하지?
아, 이렇게 피하는 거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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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오케이 알았어 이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실수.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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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상대를 보면서 움직여. 따, 따. 어떻게 할 거지? 돌진. 따, 따. 어떻게 할 거지? 따, 따.
앙, 비치.
깝쳤다. 너무 깝쳤다. 너무 깝쳤다. 헉! 어떻게 할 거지? 어떻게 할 거지? 땅, 땅. 가서 따. 아, 씨발! 피쳐. 깝치지 마, 깝치지 마, 깝치지 마. 그냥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 하던 대로. 개꿀 패턴이네 이거. 개꿀 패턴. 뭐죠? 이거 뭐죠? 어떡해요? 아, 종 떨어지는 거구나. 그럼 괜찮아. 안 괜찮아. 이 종이, 종이, 종이! 이제 패턴이 좀 어려운데. 아! 이제 알았습니다. 파해법. 다 알았어, 다 알았어. 너 끝이야. 두 대 때렸고. 보통 이게 구석에 가 있으면 살더라고. 그쵸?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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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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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집중할게요, 집중할게요. 어! 나이스. 오! 끌끌끌끌. 그래, 쉽다니까. 어, 살아있는데, 살아있는데, 살아있는데요. 헉! 이게 뭐죠? 녀석의 심장? 어! 우와! 실크송 괜찮아. 내 마음속의 세상. 여긴 어디지? 우리는 늑길이 위로 올라, 위로 올라. 어?
괜찮아. 무엇을 느낀 거야, 실크송? 오너라, 아이야. 우리의 각성을 지켜보거라. 실크 심장 흡수. 껍질 안에서 실크를 재생하는 힘을 다시 얻었습니다. 그럼 실크가 이제 평타 안 쳐도 재생을 한다 그 소린가? 그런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볼까? 오, 진짜 찬다. 또 차나? 예? 실크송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얻었다며. 뭐야? 어? 이 새끼 살아있었어? 너 뭔데? 너 이제 내 펫이야? 내 펫이 되기로 한 거야? <laughs> 기뻐? 행복해? 좋아? 에? 그러면 여행 뭐야? 여행? 여행? 이 새끼 타고 여행 갈 수 있는 거야? 맞나 본데. 한번 가볼까? 뼈의 바닥. 안녕하세요. 놀라지 마세요. 야수야, 야수, 끔찍한 야수. 내 펫한테 야수? 새끼야, 새끼야. 아, 여기가 거기구나. 여기 마을이네. 그쵸? 쇼트컷이 있구나. 우리 귀요미. 귀여운데 이제 뭐가 날 기다리고 있을까? 그것은 뭘까? 여기 어디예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뭐예요? 종이 울릴 것 같은데? 땡. 아! 이게 뭐야? 에. 유후. 다음 시간에 계속. 내 이름은 실크송.